안녕하세요. 인생은 50부터입니다. 자가격리 2주가 끝났습니다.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가볍게 스트레칭을 몸을 푼 후 저는 운동을 턱걸이부터 시작을 해줍니다. 최대한 할 수 있는 개수로 4세트 정도 진행을 해줍니다. 제가 정말 턱걸이 1도 못했었거든요. 그런데 어느덧 4개를 저렇게 하네요. 언젠간 40개도 거뜬히 할 수 있겠죠? 다른 회원분들 방해 안되게 촬영하느라 촬영 못한 것도 있습니다. 운동 모습 보시고 자세라든지 혹은 추천해주고 싶은 운동이 있으시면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은 지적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